적시 척불이며 심여 뿌리니 충세 시불이며 불시 충생이로다 나. 반갑습니다. 희망세계 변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흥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한심임명하셔서 본불볼락하옵소서. 바람. 자, 오늘도 조사선 운문록 상근 상당대기 2-14 무엇이 취모검입니까? 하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불보살님들과 함께 취모검의 근본 뜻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님이 운문선사에게 물었다. 무엇이 취모검입니까? 여기서 한 스님이 물은 것은 무엇입니까? 취모검을 물었습니다. 취모검이란 머리카락을 놓고 훅 풀면 베어진다는 날카로운 칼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선문답 자리에 취모검을 물었을까요?
임제스님은 살불살조라고 하였습니다. 조사선이라고 하면은 임제스님을 빼놓고는 말할 수가 없는 천하의 대장부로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무의진인이 되라고 했습니다. 불교를 마치 산속에 묻혀 소리 없이 살다가 사라지는 독각성을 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임제선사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수처 작주며 입처 개진이라고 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가 지금 여기서 서 있는 자리가 주인공이요 모든 것은 있는 그대로 진실여상한 진리의 당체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왜 그런가? 원래 시공이 없지만 지금 여기서 내가 느끼고 활발하게 한 생각 일으키는 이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것이 삼라만상이요 이 마음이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 선사에게는 취모검을 왜 중요시하는가? 벽암록 제110 팔흥의 취모검 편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벽암록 제110 팔흥의 취모검 지지탱저월이라. 수시야기를 수시운 수인 결과 진시진종이요 대면무사라. 원결정설하니 혼류개출내도라. 이라청이 위시심마 정설 대이오래 향도야 차도 위복시 당면시각이라. 위복 별루 장치며 시극아니라. 그 본치 해석을 해보면 성문 반응이요 여아시 지모검이니 렁은 산호지 지월재월이라. 명 소평불명하야 대교 약조라고 혹시 흑장하야 이천소신이니 대야 해마릉은 불어라. 랑공 해불 신묘료 별별이 하니 산호 지지 경기월이라. 원문으로 적고 있습니다. 해설하여 풀어 해석해 본다면 이러합니다. 수시 인과 과를 거두어 묶어두고 처음과 끝을 다하였으니 마치 마주함에 사사로움이 없어 원래 일찍이 말한 적이 없다. 홀연히 한 사람이 나오며 말하였다. 한여름 결제 동안 법문을 하셨는데 무슨 까닭에 일찍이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십니까? 그대가 깨달을 때 말해주리라. 말해보라. 이는 그 눈앞에서 숨긴 것인가 아니면 따로 뭐 특별한 것이 있는가를 거량해 보리라. 본치 스님이 파릉 스님에게 물었다. 어떤 것이 취모검입니까? 배웠다. 험준하고. 파릉 스님이 말하였다. 산호의 가지끝마다 달이 달려 있구나. 광채가 만성을 비추는군. 사회 구주의 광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파릉 스님의 창칼을 쓰지 않았는데도 온 세상이 적잖은 사람들의 혓바닥에 땅에 떨어졌다. 운문 스님의 마음을 제집하는 법이 이와 같은데 그 파릉 스님의 운문 스님이 적자였으며 또한 각기 책략을 갖추고 있게 나는 소양 운문 스님의 신정기를 조안한다. 그 일생 동안 사람이 목과 쇠기를 뽑아 주었다라고 했는데 이 화두가 바로 이러한 경지였다. 이 한 구절의 자연 세 구절, 즉 하늘과 땅을 뒤덮는 구절과 모든 사랑분비를 끊는 구절, 상황에 맞추어 설명하는 구절을 갖추고 있다. 대답 또한 기특하다. 부산 원록공이 말하였다. 깨치지 못한 사람이 어구를 창구하는 것은 뜻을 창구하는 것만 못하나 깨친 사람은 뜻을 창구하는 것이 어구를 창구하는 것만 못하다.
우문스님 휘하의 세 큰 스님은 모두 취모검에 대하여 요라고 하였는데 파랑스님의 대답은 요자를 능가하니 이것이 바로 훌륭한 어구이다. 말해보라. 요자와 산호의 가지마다 달이 달려 있다는 말은 같은 것인지 아닌지를. 앞에 27칙에서 상구를 분별하고 한 화살촉에 허공을 끼고 돈다고 말한 바 있다. 이 화두를 알고자 한다면 반드시 아르마리와 의식을 말끔히 끊어 없애야만 비로소 산호의 가지 끝에 매달린 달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만일 이러쿵 저러쿵 말을 한다면 더더욱 찾으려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이 구절은 선월스님의 버틀거리며 읊은 시에서 나온 말이다. 두껍기는 처리산 위에 무시와 같고 얇기로는 상산선 위에 몸에 걸친 비단 같더라. 촉지방의 비단 위에 수는 봉황물이 사르르 움직이고 산호의 가지마다 달이 달려 있구나. 왕계 집안 숨긴 보물 찾기 어렵고 굶주린 아내는 눈이 올까 걱정하네. 고해 곳은 부선 우레도 꺾이지 않고 설의 성녀는 하늘 복숭아 반쪽을 쪼개서 반쪽 복숭아 몸에 차고 느리느리 용궁을 가니 비단 주령은 자리는 왜 거리도 들쑥날쑥 모르겠구나. 검은 용이 여의주 이런 것을 하는지 모르는지 파랑스님의 위의 식구 중에서 한 구절을 인용하여 취모검에 대답을 하니 명쾌하구나. 칼날 위에 솜털을 올려놓은 후에 이를 입으로 훅 불면은 솜털이 잘리면 이는 매우 예리한 것이므로 이를 취모검이라고 한다. 파랑스님은 그의 무릎에 바로 답하니 스님의 머리가 떨어졌는데도 그는 몰랐었다. 송은 다음과 같다. 송하기를 공평하지 못한 일을 공평하게 하려는 하루살이처럼 미시하구나. 대장부라면 반드시 이러해야 못난 뜻 뛰어난 솜씨요. 소리와 모습에 현혹되어 움직이지 않는다. 몸을 숨겨서나 그림자가 보이는구나. 혹은 손가락에 혹은 손아귀에 나타나 살펴보라. 과연 이는 옳지 않다. 하늘까지 뻗치는 칼을 서서히 시퍼렇군. 배어라 엿보았다 하면 눈이 먼다. 훌륭한 대장장이라도 갈지 못하고 다시 담금질하여 무엇하려고 간장의 복음도 상대할 수 없다. 뛰어난 기술자일지라도 털고 닦느라 쉬지 못하네. 사람들이 지나갈 수가 없다. 설령 간장에 복음을 끌어온다 해도 삼천리는 도망쳐야 한다. 좋구나 좋구나. 쭈쭈 뭐 별거 있나 찬탈만 하다. 산호에 가지마다 다리 달려 있구나. 삼경에 다리 지고 쓸쓸한 연못에 그림자 비친다. 말해보라 어느 곳으로 갔는가. 곧 천하가 태평하겠군. 술 취한 뒤에 어설프게 남의 검심시키는군. 평창. <clears throat> 공평하지 못한 일을 공평하게 하려는 못난 듯한 뛰어난 솜씨라는 것은 옛날 어느 객이 길에서 강한 사람이 약한 자를 영멸하고 공평하지 못한 일을 보고서 곧바로 칼을 날려 강한 자의 목을 잘라버렸다. 그러므로 종사들은 눈먼 속에서 복음을 감춰두고 소매자락에 무쇠 철퇴를 넣고 다니며 공평하지 못한 일을 결단해 준다. 못난 듯 뛰어난 솜씨라고 반왕스님의 답을 불공평한 일을 공평하게 하려는 데 있는데 그의 말에 너무나 교묘하여 도리어 <clears throat> 못난 듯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휘두르지 않고 외진 곳에서 보이지 않게 사람의 머리를 잘라 사람들의 미처 느끼지 못하게 했기 때문이다.
혹은 머리카락에 혹은 손아귀에 나타난 하늘까지 뻗치는 칼은 서서히 시퍼렇구나 이라는 말을 안다면 마치 하늘을 기댄 장검에 넘넘한 위험이 서린 것 같다. 옛사람 반산스님의 말에 마음달이 호젓이 둥그러 빛이 만상을 비추네. 빛의 경계를 비추지 않고 경계 또한 잊지 않다. 빛과 경영을 모두 잊으니 무슨 물건이 있으랴 라고 하였다. 이 복음의 손가락에 나타나기도 하고 홀연히 손아귀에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이다. 옛날 경장유가 이를 말하다가 손을 세우고서 말하였다. 보았느냐? 꼭 손과 손가락 위에 있다는 것은 아니다. 설두스님은 남의 길을 빌려 지나가면서 그들에게 옛사람의 뜻을 보여준 것이다. 말해보라. 어느 곳에 다 취모검이다. 그러므로 세 단계로 된 폭포를 뛰어올라 물고기는 용으로 변화했는데 어리석은 사람은 깊은 밤에 연못물을 퍼낸다고 하였다. 조정사원에 기재된 효자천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조왕의 부인이 여름에 시원한 곳을 찾아서 쇠기둥을 끼워놨는데 이에 교감된 바 있어 임신을 하였다. 그 후 하나의 무쇠덩어리를 낳았는데 초왕은 간장에게 칼을 만들도록 하였다. 3년 만에 두 자루의 칼이 완성되니 하나는 암컷, 하나는 수컷이었다. 간장은 수칼은 몰래 숨겨두고 초왕에게 암칼만을 올렸다. 이에 초왕은 이를 칼집에 잘 넣어두는데 항상 슬피 우는 울음소리가 들려오자 왕이 여러 신하에게 이를 물으니 어느 신하가 말하였다. 검에는 암수가 있는 법인데 우는 이유는 순놈을 그리워해서 그리는 것입니다 라고 했다. 왕은 크게 성을 내어 간장을 잡아 죽이려고 하니 간장은 이를 알고서 칼을 기둥 속에 숨겨두고 아내 망냐에게 유언을 남겼다.
해가 북쪽 창가에 떠오르니 남산의 그 소나무라. 소나무는 돌에서 나니 칼은 그 가운데 있다. 그의 아내는 그뒤 사내 아이를 낳고 미간적이라고 이름하였다. 아이의 나이 15이 되자 어머니에게 물었다. 아버지는 어디에 계십니까? 어머니가 지난 일을 말해주자 오랫동안 유언을 생각하더니 기둥 사이에 있는 칼을 찾아내어 밤낮으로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려 하였으며 추왕 또한 그를 찾고자 미간적을 잡는 자에게 후한상을 내리겠다는 현상금을 선언하여 미간적은 마침내 도망을 하였다. 얼마 좀 지나가자 어느 길소리 말하였다. 그대는 미간적이 아니군. 그렇소만 나는 정산 땅 사람인데 그대 위에 아버지의 원수를 갚아줄 수 있다. 아버지의 지난날 허물은 없었는데 억울하게 형벌을 당하였다. 그대가 그처럼 은혜를 베풀어 준다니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대의 머리와 칼이 있어야 한다. 미간적이 칼과 머리를 잘라주자. 객은 이를 가지고 추왕에게 올리니 추왕이 몹시 기뻐했다. 이에 객이 그의 머리를 기름에 삶으니 추왕은 몹시 기뻐했다. 이에 객이 그의 머리를 기름에 삶으십시오라고 하여 마침내 가마솥에 머리를 던져 넣었는데 객이 거짓으로 머리가 문드러지지 않는다고 하니 왕이 몸소 임하여 살피려 하자 객이 뒤에서 칼을 들어 왕의 머리를 베어 가마솥에 던지자 <clears throat> 이때 두 개의 머리가 솥안으로 서로 물어뜯으며 싸웠다. 객은 미간적이 이기지 못할까를 염려하여 그를 돕는 자 자신의 목을 잘라 솥에 던지니 세 개의 머리가 서로를 물어뜯다가 한참 후에 모두 문드러졌다 한다. 석두 스님이 하늘까지 뻗치는 칼은 서서히 시퍼렇구나 라고 한 것은 흔히 말하는 하늘을 기댄 장검의 시파른 강체가 눈을 비춘다는 것이다.
이 칼은 비록 훌륭한 대장장이라도 연마하지 못하고 비록 뛰어난 기술자라도 털고 닦기를 그만둘 수 없다. 뛰어난 기술자란 바로 관장이다. 고사에 잘 드러나겠다. 설두스님의 송을 끝마치고 맨 끝에서 좋구나 좋구나라고 말했으니 참으로 기특하다 하겠다. 참으로 좋다. 평범한 결과는 다르다. 말해보라. 어떤 것이 참으로 좋은지를. 산호의 가지마다 달이 서려 있다. 이는 이른바 전후무한 것으로서 자갈 수 없는 독보적인 것이다. 결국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의 머리가 떨어져 버렸다. 하하하. 노성에게는 다시 작은 개소 하나가 있다. 만성 가득히 실은 배 손 가는 대로 이끌어 한톨 살알로 뱀을 항아리 속으로 유인했다. 백칙의 핵공원에 들어다가 몇 사람의 눈에 모래를 뿌렸을까? 라고 얽고 있다. 우리 불자님들은 어떻게 들었습니까? 모든 것을 말을 하라 걸어서나 다 방편이지만 결국은 최용의 도리인 것입니다. 체가 그대로 용이요, 용이 그대로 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이 법문이요, 모든 것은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운문선사는 취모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스님께서는 깡마른 뼈다귀다 하더니 다시 썩은 살이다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깡마른 뼈다귀다 하는 것도 있는 그대로 썩은 살이다라고 해도 있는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대가 무엇이라고 물었든 그대가 말하고 있는 것은 스스로 그려난 망념 속의 화연입니다. 그러니 무엇라 해도 다 망상이 만들어낸 말이며 글이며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여기 회광반조하여 내가 지금 여기서 묵고 있는 그 자체가 무엇이다. 다 헛소리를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회광반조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봐야 진정한 수행자이지 어느 도단이며 불임문천이며 심행천멸인 선불교의 근본대이라도 알아야지 하지. 움찔하면 천리만리로 벌어진다라고 일갈하십니다. 성불인연 맺으소서. 원바람 감사합니다.